안녕하세요. 즐거운 생각 박태성입니다. 오늘 리뷰는 유대인 이야기인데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문화를 지키는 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했냐고요? 일단 이 책은 유대인 관련해서 이들이 어떻게 부자를 부자가 됐는지 이렇게 만들었는데 유대인은 부자이기도 하고 또 석학이기도 하죠. 노벨상 수상자의 상당한 인구 지구에 있는 인류 중에 인구 대비로는 엄청나게 많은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고 또 부자도 많이 배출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게 뭔지 생각을 해봤는데 문화를 지키는 힘은 교육이라고 저는 이 책을 읽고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대인은 많지 않아요. 많지 않고 게다가 이 언제죠? 예수가 죽은 다음에 반란을 일으켰다가 강제 이주를 당하죠. 스탈린이 어, 조, 고, 뭐죠? 우리 재러 교포들을 연해주에 주로 많이 어, 일제시대 때 도망을 갔죠. 도망갔죠. 도망가서 거기서 독립운동을 하기도 했죠. 국내에서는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만주나 연해주로 많이 갔습니다. 근데 강제 이주를 시켜서 중앙아시아로 갔는데 어제 얘기했던 내용 중에 하나죠. 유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반란을 일으킨다 그래가지고 전 세계로 흩어졌어요. 그래서 물론 미국에 가장 많긴 하지만 이스라엘하고 미국하고 비슷하죠. 여러 나라에 이렇게 막 흩뿌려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나라에 동화되지 않고 그 문화를 계속 유지를 해왔는데 그 힘은 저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이 책을 읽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련을 활용을 할 수 있었어요. 이것도 교육의 힘이죠. 다이스포라를 통해서 쫙 부러졌지만 오히려 그 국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국제 무역이나 금융 이런 걸 할 수 있었어요. 지식이 또 돈이 되기도 했죠. 예전에는 농업 말고는 사실 별로 없었거든요. 농업 말고는 전쟁이 일종의 산업이었겠죠. <laughs> 그건 산업은 아니죠. 생산하는 게 아니니까 뺏는 거죠. 그런데 그 유대인 같은 경우는 농토 부동산 취득이 금지돼 있었기 때문에 주로 한 게 이제 보석이라든지 금이라든지 아니면 장사 이런 걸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식을 돈으로 만들죠.
유대인 부자들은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얘기할 건데요. 일단 여러 부자들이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하고 이스라엘의 대부분이 있고요. 나머지 뭐 유럽에 주로 많고 여러 나라에 많이 나눠서 살고 있습니다. 교육의 힘은 읽고 쓰고 계산하기를 했어요. 예전에는 농업이 주력이었기 때문에 사실 읽고 쓸 필요가 없었죠. 읽고 쓰는 거는 그리고 계산하는 거는 높은 양반들, 귀족들이나 아니면 귀족들을 서포트하기 위한 어, 뭐라 그러나요? 세리? 어쨌든 관리 같은 경우에만 필요했죠. 하지만 유대인 같은 경우는 문맹률이 상당히 낮았어요. 항상 교육을 했기 때문에 읽고 쓰고 계산하는 것이 가능했고 그렇기 때문에 문화 유지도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독서의 힘으로 저리스크로 상대적으로 고수익을 올릴 수도 있었죠. 이 디아스포라는 나중에 어디죠? 유럽에서 어떻게 로스차일드 가문이 번성했는지 그쪽에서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야, 여기 나오네요. 로스차일드는 아이들을 전 세계로, 전 세계는 아니죠. 그때는 유럽이 중심이었다고 생각하니까 유럽에다 이제 흩뿌려요. 큰아들은 제가 네이슨이 큰아들이 아니고 둘째일 것 같은데 네이슨 같은 경우는 영국에 보내고 제임스는 프랑스 그리고 오스트리아, 독일, 여기는 이제 독일어권이죠. 암셀, 살로몬, 이태리는 칼, 이렇게 아이들을 다섯 형제들을 각 국가에 보내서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합니다. 금융 쪽을 활용을 했죠. 그러니까 로스차일드가 사실은 대부업을 했어요. 유대인한테 가능했던 몇 안 되는 그런 직종 중에 하나였죠. 농업은 못하니까. 다만 이 대부업을 하려면 신용이 없으면 불가능하죠. 이 친구들은 신용을 최우선으로 해서 왕실의 돈을 운용을 했어요. 물론 왕실은 고리대금업을 한다 그러면은 욕을 먹잖아요. 그래서 무기명으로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실하고 관련이 있었기 때문에 어, 외국에 뭐 예를 들어서 고화폐 혹은 우표 아니면 뭐 또 도자기라든지 이런 보석류들을 왕실에서는 그런 수요가 있죠. 보통 사람들은 먹고 사는데 바빠서 그렇게 못했지만 귀족들이나 이런 친분들을 이용해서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고 채권 투자에 성공을 합니다. 로스차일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나폴레옹 전쟁 때 어, 나폴레옹군이 워털루에서 졌잖아요. 그거를 미리 알고 어, 영국에서 그 채권을 팔아서, 그러면 투매가 발생했겠죠. 로스차일드가 팔았다 그러니까 누구나 개나 소나 다 팔 때 다시 사가지고 엄청나게 이익을 취했다 그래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죠. 어쨌든 전쟁은 통화 증발을 야기합니다. 원래 금본위제 때는 그 인플레이션이 거의 없었어요. 예외가 전쟁 때입니다. 전쟁 때는 통화를 증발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금본위제를 어찌 보면 어겼던 거죠. 통화가 늘어나면 결국은 가치가 떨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금 투자를 했고요. 금은 통화하고는 상관이 없죠. 실물 자산이니까. 또 미국에서는 남북전쟁 같은 경우에 이제 양측, 북측하고 남측에다가 군수하고 금융을 제공하니까 엄청난 매출, 그리고 이익이 발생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로스차일드하고 미국의 모건이 이제 해외 자본을 통해서 신세계에 적응을 해서 어, 여러 가지 지식이 돈이라는 거를 보여준 그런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인데요. 중요하죠. 유대인 부자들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이 소로스예요. 소로스는 지금 최근 은퇴를 선언한 우리 형님, 버핏 형님하고 나이가 같아요. 90대죠. 아직 살아있습니다. 두 분은 상당히 상대적이에요. 대비적이에요. 그러니까 버핏은 장기 투자를 가치 투자 형태로 하는데 리스크를 회피하고 소로스는 반대죠. 레버리지를 엄청나게 하고 공매도 하고, 공매도 한다는 거는 단기 투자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형태로 해서 퀀텀 펀드로 엄청나게 돈을 법니다. 이 친구가 헝가리계 유태인인데요. 퀀텀 펀드를, 그러니까 이런 재테크를 시작한 이유가 철학을 공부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칼 포퍼한테 어, 배우죠. 나중에 칼 포퍼가 만든 오픈 소사이어티 재단에 엄청나게 기부를 하고 또 그 재단을 정점으로 해서 자산이 많을 거 아니에요. 버핏도 그렇고 소로스도 그렇고 자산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거를 이 재단을 정점으로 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철학을 공부하고 싶어서 공부한다고 해서 돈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laughs> 먹고 살기 위해서 일단 돈을 벌자. 그래서 시작한 게 이 금융이었다고 해요. 엄청나게 많이 벌어서 뭐 결과적으로는 성공한 셈이죠.
록펠러 같은 경우는 독일계 유태인인데요. 어, 정유를 갖다가 독점을 해요. 처음. 그러니까 이 석유가 돈이 된다라는 걸 알았죠. 알았는데 이 리스크가 적은 쪽을 독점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추 쪽을 독점을 안 하고 정유 쪽. 정유는 빤하잖아요. 리스크가 별로 없습니다. 사서 파는 거니까. 하지만 독점을 해가지고 거의 90%까지 독점을 했다고 그래요. 가장 역사적으로 가장 독점을 많이 했던 정유 빼고 그게 철강이었는데 그게 80%, 카네기가 80%까지 독점을 했었죠. 정유는 90%까지 했고요. 이래서 반독점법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유라는 게 결국은 분배잖아요. 분배망. 그러니까 이 석유 쪽은 upstream하고 downstream으로 나뉘는데 upstream이 시추 쪽이고 downstream이 정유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소비자한테 전달하는 망이기 때문에 철도가 중요했죠. 철도도 독점을 합니다. 이거는 뭐 매수했다는 건 아니고요. 정유는 인수합병을 해서 자체적으로 샀고 철도 같은 경우는 대규모 고객이 되면은 한 단가를 할인받죠. 그렇게 해가지고 독점을 사실상 했습니다. 이 친구는 특이한 게 50대에 시한부 선고를 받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그러네요. 아, 아들아, 이제 하나님께 받은 거를 어, 자선이나 이런 형태로 1년 동안, 시한부가 1년이었으니까 그동안 열심히 베풀고 평화롭게 죽거라 그랬는데 40년이나 삽니다. <laughs> 97세까지 장수를 했는데 지금도 97세면 장수지만 예전에 거의 60년 전에 죽었으니까요. 한 1세기 전에 살았던 사람이니까 97세면 엄청나게 장수를 한 거죠. 참고로 이 친구는 기부도 많이 했고 록펠러 재단에서 많이 기부를 했죠. 그리고 이 뉴욕 시민들의 상수도료를 100년간 내줘라 그래서 뉴욕에 살면 수도값을 안 낸다고 합니다. 물론 하수도료는 내야 돼요. 그리고 폴슨이라는 사람이 잘 안 알려져 있는데 이 사람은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공매도에서 돈을 번 사람이에요. 당시에는 서브프라임이 사실 리스크가 크잖아요. 원래 국채 이자율이 가장 낮아야 되고 그다음에 높은 게 이제 프라임 모기지겠죠. 왜냐하면 부동산으로 어, 밑에 뭐랄까요 담보를 잡으니까. 근데 서브프라임 모기지는 프라임 모기지보다 당연히 낮죠. 왜냐하면 이게 신용도가 떨어진 사람이니까. 그런데 이 이자율 차이가 1%밖에 안 된다는 걸 보고 이거는 고평가돼 있다. 그래서 공매도를 해서 엄청나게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저는 버핏 타입이라 공매도는 안 합니다. <laughs> 어쨌든 제가 이 책을 읽고서 꽤 오래전에 읽었죠. 리뷰는 올해 후에 하게 되는데 다음 카페에 올렸습니다. 이전까지는 네이버에 했었는데 그때 뭐 인증 문제가 생겨가지고 네이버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다음으로 옮겨서 651번의 내용을 정리를 했고요. 어, 제가 이걸 배우고서 이 책을 읽고서 느낀 점은 지식이 돈이다. 이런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걸 느끼셨나요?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